네, 이백삼십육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자, 지금 흰 공 세 개, 자, 그리고 검은 공 다섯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 속에서, 자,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거예요. 그때 사건이 뭐냐면, 꺼낸 공이 같은 색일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얘들아, 주머니 속에, 자, 주머니 속에요. 자, 흰 공이 세 개가 들어있고, 자, 검은 공이, 자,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있다라는 소리입니다. 자, 이 중에서 몇 개를 이렇게 꺼내겠다고요? 예, 두 개를 꺼내겠다. 자, 근데 그 두 개가 같은 색이어야 된다라는 거죠. 같은 색이다. 자, 그럼 같은 색이라는 것은 얘들아 둘 다 흰색일 수도 있고, 그지? 자, 또는 둘 다 뭐일 수도 있어요? 둘 다 검은색일 수도 있다, 그죠? 자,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자, 이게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. 자, 두 개가 모두 흰 공이고 두 개가 모두 검은 공의 사건인데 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자, 두 개가 모두 흰색일 확률을 구하시고 두 개가 모두 고, 검은색일 확률을 구해서 각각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얘들아 이제 모든 경우의 수부터 한번 구해보자고. 모든 경우의 수는 이 여덟 개 중에서 대, 두 개를 이제 선택하는 게 모든 경우의 수잖아. 그래서 팔 씨 이가 되겠다, 그죠? 팔 씨 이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뭡니까? 두 개가 모두 흰색이어야 된다는 소리잖아. 그러면 흰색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게 삼 씨 이가 되겠죠? 자, 얘는 이제 두 개가 모두 검은색이어야 한다는 거야. 그러면 다섯 개 중에 두 개가 선택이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오 씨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얘만 계산하면 되는데요. 자, 팔 씨 이부터 우리 계산해 볼까? 자, 팔 씨 이는 자, 이분의 팔 곱하기 칠이니까 네, 이십팔이 되겠다, 그죠? 그래서 둘 다 이제 이십팔로 이제 묶어질 수 있고, 삼 씨 이는 얘들아 삼 씨 일하고 같으니까 삼일 거고, 자, 오 씨 이도 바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? 오 곱하기 사니까 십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확률은 이십팔분의 십삼이 정답이 되겠네요.